진심으로 걱정되는 박봄의 근황. 바로 박봄의 이상 행동 때문이라는데, 박봄은 SNS에 배우 이민호를 내 남편이 맞아요, 진심 남편 등의 글을 수차례 올려 팬들을 놀라게 했다. 소속사에서는 팬심으로 사진을 게재한 것이라며 해명했으나 이후 이민호가 시켜서 올린 것이라 주장해 논란을 더 키웠다. 결국 이민호 측은 박봄과 개인적인 친분이 없기에 사실무근이라며 입장 발표까지 하며 상황은 마무리되는 듯했다. 그런데 이런 이상한 행동은 이뿐만이 아니라고? 최근 무대에서 의욕 없는 모습을 보여 태도 논란이 또다시 불거졌다. 무려 10년여 만에 재결합으로 팬들의 큰 기대를 모았던 공연이었는데 음악에 맞춰 춤추며 팬들과 호흡하는 멤버들과 달리 박봄은 힘없이 팔만 흔들거나 가만히 서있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었다. 특히 무대를 이탈하려는 듯한 순간에 씨엘이 붙잡는 모습이 자주 보였고 무대에서 떨어질 뻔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자 백댄서가 급히 도와주는 장면도 포착되었다. 이에 태도가 무성의하다는 지적이 이어졌는데 팬들 사이에서는 활동을 제외시키라는 목소리를 높이기도 하지만 박봄의 건강 상태를 걱정한 이들도 많다. 결국 활동 중단을 발표한 박봄. 당분간 휴식기를 갖는다고 한다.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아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란다.